시편 30편입니다. 오늘 본문은 지금 매일 성경에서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고 이렇게 제목을 잡았어요. 여러 가지로 제목을 잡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본문 자체는 다윗의 시인데 성전 낙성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전 건축하고 관계되는 그런 시라는 의미죠. 근데 내용을 보면은 성전 건축하고 전혀 맞지 않는 듯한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1절로 3절 그리고 4절로 10절, 11절로 12절 이렇게 나누어서 볼 수가 있는데, 재미있는 것은 1절하고 12절이 유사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근데 12절을 보면 이는 잠잠하지 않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그러니까 1절은 마치 자기가 주님께 무엇을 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했고요. 11, 12절은 12절만 이는 하고 말을 했는데 11절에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셨는데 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내가 하나님께 찬송하고 영광 돌리고 감사하게 하려고 한 거다. 그러니까 1절과 11, 12절이 대조를 이루고 있어요. 더 정확히 말하면 1, 2, 3절과 11, 12절이 앞에 첫 번째 연은 마치 자기가 무엇을 한 결과인 것처럼 말을 하는데 마지막 연은 하나님이 무엇을 해주심으로 자기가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두 가지 측면이 다 있는 거죠. 자, 그래서 1절로 3절을 먼저 보면 여기는 다윗의 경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그리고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주께서 내 영혼을 하면서 자기의 경험, 하나님께서 나 다윗에게 해주신 일, 이게 전부 다 내가 주를 높이는 이유에 해당되는, 내가 주를 높이는 이유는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원수가 기뻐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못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이게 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고 또 내가 어떤 경험을 했는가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3절에서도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살리사. 이 스올이라는 말과 그 다음에 나오는 무덤이라는 말은 같은 말이죠. 근데 히브리어 시에는 같은 말을 한 문장에서 연속해서 쓰지 않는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성경을 볼 때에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잘 기억을 하시면 이해를 하기가 더 쉽죠. 앞에 나오는 단어가 이해하기가 어려우면은 이어서 나오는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를 보면은 이해하기가 쉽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스올과 무덤 같은 이야기인데, 즉 극단적인 상황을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마치 죽는 것 같은, 죽음에 처한 것 같은 상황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고쳐주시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그 자기 경험을 지금 이야기를 한 거예요. 다윗의 인생을 우리는 사무엘 상하에서 잘 알고 있죠. 물론 성경에 기록된 것이 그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된 것은 특별한 사건을 중심으로 기록된 거니까. 그러나 그 기록된 것만 봐도 다윗은 젊은 시절에 굉장히 힘들게 육체적으로, 마음도 물론 그랬겠지만 마음보다는 육체적으로 그 쫓기는 삶을 살았고, 마음도 미친 채 해야 하는 자존심 상하는 일도, 그리고 인생의 또 후반부에는 자식들에게, 그러니까 후반부가 더 힘들었을 것 같기는 해요. 그 이제 마음의 문제죠. 그것은 앞에 뭐 미친 척하고 하는 것은 자존심 문제지만 이 자식 문제는 뭐 자존심 문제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이건 그냥 인생 살고 싶지 않은 문제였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상황들 속에서 다윗이라는 일 개인의 삶의 그 모습을 보면 성장해 가요. 신앙이 더 하나님을 의지. 그게 하나님 이외에는 의지할 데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다윗만이 아니라 우리도 보면은 하나님 말고 의지할 것이 많은 사람은 잘 못 믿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 은혜 주시는 사람은 하나님 말고는 의지할 데가 없게 만드셔. 뭐 이건 뭐 가난해져야 된다, 질병을 얻어야 된다, 무슨 엄청난 뭐를 당해야 된다, 그런 의미만은 아닙니다. 막 엄청 가난해지고 막 그 인생이 공고해져도 안 믿는 사람은 안 믿는 거니까, 그런 거고 상관없이 그 마음의 상태가 하나님 이외에는 내 인생이 바라볼 것이 없고 의지할 것이 없다는 것을 깊이 깨닫게 하시는 것이 은혜다, 그런 이야기죠. 다윗은 그런 경험 속에서 여호와께서 무엇을 하셨는가, 여호와께서 어떻게 나를 고치고 건지고 이끌어 주셨는가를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신앙 고백이죠. 그리고 다윗은 이 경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안 되는구나 하고. 그래서 기독교 역사를 보면 오늘날의 기독교가 이렇게 정착이 되기까지 신학이 수많은 논쟁과 분열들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가장 그 최초에 일어났던 그 논쟁과 분열들을 몇 가지를 쭉 보면은 인간을 강조하는 사람과 하나님을 강조하는 사람으로 나누어져요. 인간의 자유의지 또는 인간의 어떤 힘, 인간의 결단, 인간이 도덕적으로 어떻게 하면은 신이 반응을 하는가를 주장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고, 그것에 대해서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주장하는 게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이제 그 대표가 어거스틴 같은 사람이죠. 근데 어거스틴의 삶을 그 전반부 후반부로 나눠서 이렇게 보면 딱 대조가 돼요. 전반부는 그냥 망나니 같은 삶을 살았던, 학식은 굉장히 높았는데 교수도 하고, 그 교수도 하고 하던 그런 사람이 자기 어머니를 막 술 먹고 부도발로 막 차고 그랬다고 그러니까, 그러다가 하나님을 믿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안 되는 거구나 하고 깨달은 거예요. 그런데 인생이 평탄하게 살아온 사람은 아니야, 인간이 다 내가 결심하고 내가 뭐를 했더니 다 된 거야, 이렇게 말을 하게 되죠. 인간은 자기 경험의 그 범주 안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다윗은 지금 이 1, 2, 3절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니고는 안 된다, 이걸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은혜죠. 그리고 이제 4절에 주의 성도들아 하고 자기로부터 다른 사람에게로 이제 그 시선을 옮겨요. 이 주의 성도들아 3자에게 권면하는 거죠. 4, 5절 여호와를 찬송하고 그 거룩함을 기억하여 감사하라. 쉽게 말하면 감사하고 찬송하라 하는 겁니다. 근데 왜 감사 찬송을 해야 하는가? 그 이유, 그게 5절이죠. 그의 노염은 잠깐이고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그러니까 1, 2, 3절을 통하여서 다윗이 깨달은 건 은혜다 하는 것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그 은혜가 노여움과 비교를 해보니까 노여움은 잠깐인데 은혜는 평생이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여기서 울음이 깃들인다 하는 말은 저녁에는 눈물이 숙박하러 온다. 원어를 직역하면 그런 뜻입니다. 밤에는 눈물이 숙박하러 온다. 그러니까 자기가 잠을 잘 때 울음과 눈물과 함께 잠들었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조금 더 말을 하면 울다가 지쳐 잠든 뭐 그런 인생의 곤고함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자기 인생의 경험이에요. 그렇게 곤고하여 늘 눈물로 지새우던 그런 삶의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주신 평강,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너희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하며 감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이제 이 5절, 4, 5절 말씀이 오늘 이 시편 30편 전체의 주제예요. 그러니까 1, 2, 3절의 자기 경험을 통하여서 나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은 이래야 된다라고 지금 말하는 거죠. 성도에게는 하나님의 노여움을 살 잘못을 저질러서 곤고해져서 그래서 밤새 울 일이 생길 수도 있지만 그것이 죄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 인생 자체의 어려움과 환난일 수도 있고 세상으로부터 오는 그런 고난일 수도 있죠. 어떤 것이 됐든지 간에 하나님의 노여움은 잠깐이다. 이게 신약에 가면은 로마서 8장에 보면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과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 이렇게 대조를 해요. 이게 로마서뿐만 아니라 고린도 후서도 그렇고 바울 서신의 이런 표현들이 몇 군데가 나오죠. 그것을 지금 다윗은 노염은 잠깐 은총은 평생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 같은 표현이죠. 이게 오늘 주제입니다. 그래서 6절 7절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형통할 때 그러니까 이 교만한 그런 어떤 말을 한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그러니까 형통할 때 내가 나는 절대 안 흔들려. 그런데 실은 알고 보니까 주께서 나를 산처럼 안 흔들리도록 붙잡아 주시고 세워주신 거였더라. 그래서 주님이 얼굴을 가리니까 내가 아무리 장담을 했어도 내가 근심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나의 어떤 결단, 결심, 능력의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또는 나의 성품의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초월해서 이게 하나님과 연결된 문제인데 내가 그걸 몰랐던 거죠. 이게 주의 은혜인 줄 몰랐던 거예요. 은혜로 산같이 굳게 세우셨던 건데 내가 형통해서 그런 줄 안 거죠. 그래서 이제 다윗은 자기의 그런 경험을 통하여서 또다시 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 은혜 안에 바로 그 노여움은 잠깐이고 또 기쁨은 영원한, 평생 은총은 영원한 이것을 발견한 겁니다. 8절로 10절 부르짖는 기도 이야기를 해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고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진리를 선포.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을 하면 죽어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 아닌가. 그러니 하나님, 내가 이 고난으로 그냥 완전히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죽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도와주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이 8절로 10절은 6, 7절과 같은 그런 경험을 통해서 다윗이 이제 깨달은 거예요. 주님이 은혜 베풀고 돕지 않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그냥 진토와 같고 무덤에 내려가는 것 같은 그런 존재일 뿐이다 하는 것을 내려놓고 교만을 내려놓은 거예요. 자기 장담하는 걸. 베드로도 장담하다가 주님의 그 말씀 앞에 뭐 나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나는 절대 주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했다가 그랬다가 실패했잖아요. 실패한 뒤에 베드로의 태도를 잘 보여주는 것이 요한복음 21장이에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할 때 그 전에 실패의 경험을 하기 전에는 굉장히 장담하면서 말을 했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요한복음 21장에서 그 사랑하느냐는 질문에 주께서 아십니다, 주께서 아십니다 하고 완전히 바뀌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있는 거죠. 주님이 그것도 자기는 주님을 사랑하죠. 사랑하지만 실패했어요. 그러니 그것조차도 주님이 아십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윗도 똑같은 거예요. 내게 은혜 베푸시고 돕는 자가 되어 주셔야 내가 무엇을 할 수가 있고 살 수도 있고 찬송도 할 수 있고 그러는 거구나 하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 너희 성도들아, 너희도 나처럼 주님의 은혜를 고백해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11, 12절에 결론을 내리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시는가 할 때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신다. 그러니까 인생에 간섭하셔서 슬픔을 바꾸고 베옷이라는 것이 이게 상복 같은 거잖아요. 슬픔을 표현하는 옷입니다. 베옷이. 때로는 이 베옷이 뭐 하나님 앞에 순결을 말하기도 하지만 대체로 상과 관계가 되고 슬픔과 관계가 돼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히브리시는 같은 문단에서는 문장에서는 같은 단어를 안 쓴다. 그러니까 슬픔이 베옷이고요, 춤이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
다윗은 깨달은 거예요. 내 인생에 개입하셔서 그렇게 역사해 주시는구나. 근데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냐? 목적이 뭐냐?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하며 감사하게 하려고, 잠잠하지 아니하게 하려고, 하나님에 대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이제 오늘 말씀을 결론 내리면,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인생의 슬픔을 변해서 춤이 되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노염은 잠깐이고 은총은 평생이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슬픔이 하나도 없는 그런 삶이 아닙니다. 고난이 전혀 없는 삶이 아닙니다. 있는데 주님의 은혜를 받고 보니까 그것이 잠깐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개입으로 바뀌더라 하는 것을 지금 깨달은 거예요. 인생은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렇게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이유가 뭐냐는 거죠. 목적. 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주셨으니 여러분 헌금하십시오. <laughs> 11조를 하십시오. 뭐 하나님께서 그걸 요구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헌금도 아니고요, 헌신도 아니고요. 우리 신장로님 부부가 <laughs> 계시는데 선교사 가라 이런 것도 아니고 목사 되라 이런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해라. 영광 돌려라. 감사, 찬송, 영광이 본질입니다. 그것의 차원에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 내가 이 하나님이 너무 감사하다. 하나님이 내 인생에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 너무너무 기쁘다. 그래서 어찌할꼬 해서 그 다음 두 번째나 세 번째 단계 목사도 되고 헌금도 하고 헌신도 하고, 그건 그 다음 이야기죠. 감사, 영광, 찬송이 빠져버린 헌신, 헌금은 의미가 없는 것들이에요. 그냥 종교적, 인간의 종교적 행위일 뿐인 거죠. 하나님이 요구하거나 원하는 것이 아니다. 먼저 감사, 찬송, 영광 돌리는 삶부터 살아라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자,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고쳐주시고 건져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우리 인생에 노염도 있고 고난도 있고 환난도 있을 수 있지만 그거는 잠깐이고 은총은 평생이라고 하신 이 말씀처럼 여러분이 혹시 슬픔이 있을지라도 기쁨으로 띠띠우고 춤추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송하고 감사하고 그 은혜를 고백하며 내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이 고백을 하면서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수에게서 건져주시고 또 우리를 고쳐주시며 우리를 건져주시는 그런 구원의 하나님이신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을 그 은혜를 찬송하고 감사하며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을 돌아볼 때 곤고도 있고 슬픔도 있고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슬픔이 변하여 기쁨의 띠를 띠고 춤을 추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압니다. 이제 내 평생에 나와 함께할 하나님의 은총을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주님께 영광 찬송 감사 돌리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저희들로 삼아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